If you want a place inside my heart,
한혜진의 여름옷 관리 노하우.
if you wanna get me to dance.
여름철 멋내기 딱 좋은 디스트로이드 질. 근데 한 번만 입어도 찜찜하고 관리 잘못하면 Oops. 찌청의 생명은 스크래치.
You gotta be hot, sweet, and
근데 이걸 다 이렇게 할 거예요? 집에 청바지가 몇 갠데.
you wanna get me to dance.
새 옷처럼 관리하는 한혜진의 특급 비법 알려드릴까요?
You gotta bring
매일 즐겨 입는 청바지.
baby tonight might be your one and
스타일러에 넣어두면 관리 끝.
if you wanna place inside
완전 새 옷 됐는데? 청바지부터 반바지까지 여름바지 완벽 케어. 매일 빨 수 없는 옷. 여름에도 시사 입자. LG TROMM 스타일러.